딱 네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언컨대 이 네 가지대로만 한다면 전남편 전부인조차도 돈을 안 갚을 수 없을 겁니다. 잘 들어보세요. 우선 쉬운 것부터. 첫 번째, 이름, 주민번호, 주소 반드시 적고요. 이 부분에 허위가 없다는 점을 증명하기 위해서 신분증 사본 꼭 첨부해 주세요. 차용증에는 빌려준 금액, 이자, 돈을 갚기로 한 날짜, 차용증 작성 날짜, 작성자 기명 날인까지 반드시 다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날인은 사인이나 도장으로 할 수 있지만 나중에 상대방이 내 사인이나 도장이 아니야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러한 경우를 대비해서 인감도장을 찍을 경우 인감증명서도 꼭 떼오라고 해서 받아두세요. 다음으로 두 번째, 채무자가 이 돈을 어디에 사용할 것인지, 어떻게 갚을 계획인지 물어봐서 넣어두세요. 상대방이 돈을 어디에 사용할 것까지 제가 일일이 알아야 하나요? 싶을 수도 있는데, 만약 이 부분에 대해서 상대방이 거짓으로 작성한다면 나중에 사기죄로 고소할 때도 좋은 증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넣어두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기한이익 상실약정을 적어두는 겁니다. 기한이익 상실약정, 말이 좀 어렵죠? 쉽게 설명드리면 돈을 빌려간 친구가 약속을 잘 지키지 않으면 더 이상 내가 기다리지 않고 바로 돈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다 라는 뜻입니다. 채무자가 사업이 망해서 가압류 같은 집행을 받는 일이 생긴다거나 갑자기 개인회생 파산 신청을 한다거나 이자를 연체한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그 즉시 돈을 갚기로 한다, 이런 내용을 넣어두는 거죠.
그럼 만약 6개월 후 돈을 갚기로 하는 차용증을 썼는데 친구가 직업을 잃었어요. 그런데 기한이익상실 약정을 하지 않았다면 그 전에 달라고 하기 힘든가요?
차용증을 작성할 때 6개월 후 갚는다 이렇게만 적어두었다면 기다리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를 대비하려면 미리 일어날 수 있는 모든 불안 요소를 미리 예상해 보세요. 차용증을 작성할 때 그 불안 요소를 미리 적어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네 번째, 마지막으로 공증이에요. 변호사에게 가서 공증을 받는 겁니다. 혹시 법조타운 같은 곳 지나가실 때 공증이라고 간판에 적혀있는 변호사 사무실 보신 적 있으신가요? 공증이란 말 그대로 공적으로 증명을 해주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일종의 프리패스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공증을 받아놓으면 가장 좋은 점, 문제가 생길 시 소송 절차가 매우 빠르게 진행된다는 점이에요. 일반적으로 차용증만 작성해 놓았다면 나중에 문제가 생길 시 소송을 하고 판결을 받고 그 후 강제집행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그런데 공증을 받아놓으면 이걸 할 필요가 없습니다. 채무자가 돈을 갚을 날이 지났는데도 돈을 갚지 않고 있다면 바로 강제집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가장 큰 장점은 시간을 많이 아낄 수 있다는 거예요. 공증 가격을 궁금해 하실까봐 바로 알려드리는데 생각하시는 것보다 그리 비싸진 않습니다. 100만원 이하는 11,000원, 500만원 이하는 33,000원 정도 하는데요. 빌려준 돈이 아무리 많아도 공증 수수료는 300만원을 넘어가지 않습니다. 가령 10억, 20억을 빌려줘도 공증 수수료는 300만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통지료 4,000원, 등본 발급 수수료 3,000원 등 사소한 금액이 조금 추가될 수는 있습니다. 이 금액은 법정 수수료이기 때문에 전국 어느 공증사무소를 가도 동일합니다.
만일을 대비해서 사기죄로 형사 고소를 해야 할 상황까지 대비를 하고 싶은데요.
차용증 외에 어떤 것을 준비해야 하나요?
돈을 빌려줄 때 반드시 녹음을 하세요. 어디에 돈을 사용할 건지, 돈을 갚을 계획은 어떻게 되는지, 돈을 갚을 날이 연장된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지 등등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녹음 파일로 꼭 가지고 계세요. 만약 저 녹음 파일 중에 거짓말이 있다면 사기죄로도 고소할 명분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계좌이체로 금전을 지급해서 기록을 남겨두시고요. 현금으로 지급했다면 금액, 날짜, 기명날인된 영수증 반드시 받으세요.
다소 엉뚱한 질문일 수도 있는데 차용증은 왜 쓰는 건가요? 안 쓰면 어떻게 되죠?
돈을 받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지급명령 신청 그리고 민사소송. 지급명령 신청은 굳이 차용증 같은 증거서류 없어도 법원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주소만 알고 있으면요. 그런데 돈을 빌려간 채무자가 빌린 돈 아니다, 그냥 준다고 해서 받았다는 식으로 나올 경우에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그렇다면 민사소송을 해서 싸워야 되겠죠? 이럴 때 차용증 같은 증거가 있어야 당신에게 유리하게 판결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계좌이체 내역만 있다면 된 거 아닌가요? 싶을 수도 있는데 계좌이체 내역은 그저 돈이 내 통장에서 다른 사람 통장으로 이동되었다는 것을 나타내는 기록일 뿐입니다. 직접적으로 빌려준 돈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증거는 아니에요. 그 돈이 빌려준 돈인지 증여인지 다른 용도로 준 것인지 채무자 입장에서는 언제든지 말을 바꿀 수 있겠죠. 그래서 차용증은 반드시 작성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영상을 보고 더 궁금한 점이 생기셨나요? 돈을 빌려줄 때 혹은 돈을 돌려받기 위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누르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상황을 알려주세요. 어떤 궁금증이든 좋습니다. 댓글 특성상 모든 것을 상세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승소맞춤법 박영태 변호사였습니다.